정말 천천히 걸으시네요. 괜찮으세요?
손녀가 내 팔을 잡아주며 물어요. 아유, 괜찮아. 나이 들면 다들 이렇게 된단다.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론 불안했어요. 작년만 해도 이렇지 않았는데. 그날 밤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나는데 두 다리가 무겁고 어지럽기까지 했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내가 생각보다 훨씬 더 늙었구나. 그리고 이 느려진 걸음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는 것도요. 예전엔 아침마다 장을 보러 시장까지 걸어갔어요. 한 손엔 장바구니, 다른 손엔 작은 라디오 들고 콧노래도 불렀죠. 그런데 요즘은 한 블록만 걸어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쉬어야 해요. 숨도 차고 의자만 보면 앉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예전보다 덜 걷는다. 오르막길이 힘들다. 계단은 아예 피하게 된다. 이런 변화 다 그냥 나이 든 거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귀 기울여 주세요. 이런 느려진 걸음 하나가 사실은 여러분의 수명을 알려주는 첫 번째 신호일 수 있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병원비 절약하는 비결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요양원에 일찍 가게 될 수도 있어요.
노후 인사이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걸음 속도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아세요? 제 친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는 친구가 있었어요. 언제나 공원 세 바퀴를 돌고 난 뒤에도 얼굴이 평온했던 친구였죠. 그런데 지난 겨울 만났을 때 벤치에서 일어나는 모습이 달라졌어요. 두 손으로 무릎을 짚고 천천히, 그리고 걸음도 확연히 느려졌더군요. 괜찮아? 어디 아파? 물었더니 아니야. 그냥 나이 든 거지 뭐 하고 웃더라고요. 하지만 육 개월 후 그 친구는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졌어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걸음이 느려진 건 이미 뇌 속에서 문제가 시작됐다는 신호였대요. 그때 깨달았어요. 걸음이 느려지는 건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절박한 SOS 신호라는 것을요. 일본의 한 대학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일만 명을 십 년간 지켜본 연구에 따르면 걸음 속도가 느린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오 년 안에 사망할 확률이 세 배나 높았어요. 왜 그럴까요? 걸음 속도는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기 때문이에요. 걸음이 느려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근육이 줄어들고 관절에 문제가 생기고 균형을 잡기 어려워지고 심장과 폐가 약해지고 뇌가 신호를 느리게 보내기 때문이에요. 이건 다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문제예요. 이제부터 우리 몸이 보내는 여섯 가지 중요한 신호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 걸음 속도예요. 걸음 속도가 느려지면 일상이 불편해질 뿐만 아니라 넘어질 위험도 커져요. 특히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은 한번 넘어지면 골절로 이어져 몇 달씩 병원 신세를 질 수 있죠. 게다가 걸음이 느려지면 사람들 만나는 것도 귀찮아지고 점점 집에만 있게 되면서 우울감도 커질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기는 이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걸음 속도를 빠르게 하는 간단한 운동법과 함께 이런 신호들이 나타났을 때 건강을 되찾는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 신호, 손의 힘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손에 힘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그게 왜 중요한지 살펴볼게요. 아니, 이 뚜껑 좀 열어줄래요? 마트에서 병 뚜껑을 열지 못해 낯선 사람에게 부탁했어요. 한때는 단단한 병 뚜껑도 쉽게 열었는데 이제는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네요. 생수통도 들기 힘들고 손잡이를 잡을 때도 예전 같지 않아요. 처음엔 그냥 넘겼어요. 나이 들면 그러려니 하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이불을 정리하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내 손에 힘이 없어진 건 단순히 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의사들이 말하는 악력이라는 게 있어요. 손으로 물건을 꽉 쥐는 힘인데 이 악력이 줄어드는 건 우리 몸 전체가 약해지고 있다는 두 번째 경고 신호예요. 영국 의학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악력이 약한 노인들은 심장병 위험이 사십삼 퍼센트 높고 뇌졸중 위험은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높다고 해요. 더 충격적인 건 악력이 오 킬로그램만 줄어도 사망 위험이 십육 퍼센트나 증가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손의 힘은 전신의 근육 상태를 보여주는 작은 창문 같아요. 손에 힘이 빠지면 팔, 다리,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심장 근육까지 모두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제 옆집에 사시는 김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항상 텃밭에서 호미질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물뿌리개를 들지 못해 고민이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은 지 몇 개월 후 할아버지는 갑자기 넘어져 고관절이 부러지셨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악력이 약해진 건 전신 근육이 모두 약해진 신호였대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병뚜껑을 열기 어렵거나 손잡이를 꽉 잡기 힘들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놓친 적이 있으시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에요. 간단한 자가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물병이나 작은 물컵을 손에 쥐어보세요. 과거에 비해 확실히 힘이 빠졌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몸은 이미 두 번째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후반부에서 단 삼 분 만에 악력을 높이는 간단한 운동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배우실 내용을 꾸준히 실천하면 한 달 안에 손에 힘이 돌아오고 넘어질 위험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우리 몸의 세 번째 위험 신호로 넘어가기 전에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나요? 손의 힘이 바로 삶의 질을 결정하는 열쇠라는 것을요. 병뚜껑도 못 열고 짐도 들지 못하고 손주의 손도 꽉 잡아줄 수 없다면 그런 생활이 과연 독립적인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세 번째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체중이 줄면 수명도 줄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서요. 요즘 옷이 헐렁해졌네? 살 좀 빠졌나 봐? 친구들 만나면 이런 말 들으면 기분 좋으셨죠? 젊었을 땐 살 빠지면 좋다고 생각했잖아요. 하지만 나이 들어 의도치 않게 체중이 줄어드는 건 축하할 일이 아니에요. 작년에 입었던 옷이 갑자기 헐렁해졌나요? 벨트 구멍을 한 칸 더 조여야 하나요? 그렇다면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세 번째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 미국 노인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에서 육 개월 동안 체중의 오 퍼센트 이상이 감소하면 향후 삼 년 내 사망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해요. 십 킬로그램이면 오백 그램, 육십 킬로그램이면 삼 킬로그램만 줄어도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제 이웃집 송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항상 동네에서 패션 감각으로 유명하셨는데 어느 날 옷이 너무 헐렁해져서 새 옷을 사러 다니셨어요. 처음엔 살 빠져서 좋네 하셨는데 그 뒤로 몇 달 안에 기력이 급격히 떨어지셨죠. 병원에서 검사 받으니 초기 췌장암이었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체중 감소가 가장 먼저 나타난 신호였대요. 마르니까 오히려 건강해진 거 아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큰 오해예요. 젊을 때와 노년기의 다이어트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져요. 체중이 갑자기 줄어드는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식욕이 떨어져요. 나이 들면 미각이 둔해지고 약을 먹으면 입맛이 더 없어져요. 입이 마르고 치아가 불편하면 먹는 즐거움도 줄어들고요.
활동량이 감소해요. 덜 움직이면 근육이 줄어들고 근육이 줄면 신진대사가 느려져 식욕도 더 떨어져요. 소화 기능이 약해져요. 위장에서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아무리 먹어도 살이 빠져요. 우울증이 생겨요. 기분이 가라앉으면 식욕도 함께 떨어지죠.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암이나 심장병, 폐질환, 당뇨 같은 심각한 질병이 몸속에서 진행 중일 수 있다는 거예요. 체중 감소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육십 대 중반의 김영희 씨와 박명숙 씨는 동갑내기 친구예요. 영희 씨는 체중이 안정적으로 유지됐고 명숙 씨는 육 개월 동안 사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두 분 다 특별한 질병이 없었는데 삼 년 후 명숙 씨는 심각한 심부전으로 병원 신세를 져야 했고 영희 씨는 여전히 텃밭을 가꾸며 건강하게 지내고 있어요. 간단한 자가 진단법을 알려드릴게요. 육 개월 전 입었던 바지의 허리가 사 센티미터 이상 헐렁해졌다면 의도치 않게 체중이 위험할 정도로 감소한 겁니다. 식욕이 없고 음식 맛이 예전 같지 않다면 이것도 위험 신호예요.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이 영상 마지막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비결과 맛있게 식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실천하면 한 달 안에 건강한 체중을 되찾을 수 있어요. 이제 네 번째 위험 신호로 넘어갈게요. 잠을 못 자는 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명이 쉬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아이고, 또 잠이 안 와서 벌써 세 시네, 밤마다 이런 생각하시나요? 예전엔 베개에 머리만 대면 잘 잤는데 요즘은 이불 속에서 뒤척이다 새벽을 맞이하는 일이 많으시죠. 한밤중에 두세 번씩 깨고 아침엔 개운하지 않고 낮에는 자꾸 졸린 경험 모두 우리 몸이 보내는 네 번째 위험 신호랍니다. 의학적으로 불면증이라고 불리는 이 증상, 단순히 피곤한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심장병 위험을 사십팔 퍼센트, 뇌졸중 위험을 십오 퍼센트, 치매 위험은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높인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혈압이 안정되고 심장이 쉬고 상처가 아물고 기억이 정리되고 독소가 배출돼요. 특히 깊은 수면 때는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일해서 암세포까지 죽인다고 해요. 잠을 못 자면 이 모든 회복 과정이 중단돼요. 우리 동네 경로당의 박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생 새벽 네 시면 일어나는 분이었는데 은퇴 후에도 그 습관을 못 버리시더라고요. 문제는 밤에도 잠을 못 주무신다는 거였어요. 그냥 나이 들어서 잠이 줄었나 보다 하셨죠. 그런데 몇 달 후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지고 혈압도 많이 올라갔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만성 수면 부족이 뇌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줬다는 거예요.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잠들기까지 삼십 분 이상 걸리거나 밤에 두 번 이상 깨거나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지 않거나 낮에 자꾸 졸리고 기운이 없거나 잠자리에 들면 걱정이 많아지는 경우 이 중 셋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의 몸은 이미 네 번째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보통 육십 대 이상이 되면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밤에 다섯 시간 이하로 자거나 자다 깨기를 반복하는 건 정상이 아니에요. 이건 심장과 뇌가 보내는 긴급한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잠들기 어렵고 깊은 잠을 못 자면 다음날 기분도 나빠지고 집중력도 떨어져요. 그러다 보면 사람 만나기도 싫어지고 활동량도 줄고 결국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어요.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 건강은 더 나빠지겠죠. 어느 연구에 따르면 밤에 잠을 잘 자는 노인과 그렇지 못한 노인의 수명 차이가 평균 사 점 오 년이나 된다고 해요. 사 년 반이면 손주가 초등학교 입학해서 졸업할 때까지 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영상 마지막에 약 없이도 깊은 잠을 자는 다섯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수면 전문가들이 검증한 방법으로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이랍니다. 사실 잠을 못 자는 이유 중에는 수면 무호흡증이라는 무서운 질환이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자는 동안 숨을 멈추는 이 질환은 산소 부족으로 뇌와 심장에 큰 손상을 줘요. 코를 심하게 골거나 숨이 막혀 깨는 경우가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잠 한 번 못 자는 게 별거냐고요? 단 하룻밤의 수면 부족도 다음 날 혈압을 올리고 면역력을 떨어뜨려요. 그걸 매일 반복하면 우리 몸은 서서히 무너지는 거죠. 이제 다섯 번째 위험 신호로 넘어갈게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명은 더 짧아진다는 놀라운 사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누구랑 말했더라? 문득 생각해보니 하루 종일 아무와도 대화하지 않았던 적 있으신가요? 전화도 안 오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티비 속 사람들만 말을 걸어오는 하루. 처음엔 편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이런 날이 일주일, 한 달로 늘어간다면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다섯 번째 위험 신호예요. 놀랍게도 과학자들은 외로움이 흡연보다 더 치명적일 수 있다고 말해요. 브리검 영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망 위험이 사십오 퍼센트나 높다고 해요. 심지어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과 비슷한 건강 위험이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인간은 본래 사회적 동물이에요. 우리 뇌와 몸은 다른 사람과의 교류를 통해 활력을 얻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누군가와 대화할 때마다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옥시토신이 분비돼요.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고 심지어 통증도 감소시켜요. 반대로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해요. 이게 지속되면 혈압이 올라가고 염증이 생기고 면역 체계가 약해져요. 그래서 외로운 사람들은 심장병, 뇌졸중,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답니다. 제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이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편이 돌아가시고 자녀들도 멀리 살아서 평일에는 거의 혼자 지내셨어요. 처음엔 조용해서 좋다고 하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기력이 떨어지고 밥맛도 없어지셨대요. 그러다 우연히 복지관 합창단에 들어가게 되셨는데 일주일에 두 번 사람들과 만나 노래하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안정되고 몸무게도 늘었다고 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사람과의 교류가 약보다 더 효과적이었다는 거예요. 외로움의 위험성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우울감이 커지고 인지 기능도 떨어져요. 대화가 없으면 뇌가 자극을 받지 못하니까요. 실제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인지 기능이 십칠 퍼센트나 높다고 해요. 간단한 자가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난 일주일 동안 몇 명과 십 분 이상 대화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가족, 친구, 이웃, 가게 직원 등 누구든 상관없어요. 그 숫자가 세 명 이하라면 당신은 사회적으로 고립될 위험이 큰 거예요. 혹시 이런 말 해보신 적 있나요? 난 혼자가 편해. 사람 만나는 게 피곤해. 이런 생각이 습관이 되면 위험해요. 혼자 있는 건 일시적으로는 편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생명을 갉아먹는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아는 두 자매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동갑내기 쌍둥이 자매인데 한 분은 아파트에서 혼자 조용히 사시고 다른 한 분은 경로당에서 매일 친구들과 어울리며 사세요. 오 년이 지난 지금 사람들과 어울린 자매님은 여전히 활기차게 지내시는데 혼자 지내신 자매님은 건강이 많이 나빠져서 요양원에 가셨어요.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이 영상 마지막에 외로움을 이기는 간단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부터 실천하면 이 주 안에 달라진 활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외로움은 선택이 아니라 질병이에요. 그리고 모든 질병엔 치료법이 있답니다. 단 하루에 삼십 분만 누군가와 대화를 나눠도 면역력이 높아지고 수면의 질도 좋아진다는 걸 기억하세요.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 위험 신호로 넘어갈게요. 내가 변한 걸 내가 느낄 때 그건 가장 늦은 경고일 수 있어요. 거울 속에 낯선 사람이 있었어요. 어느 아침 거울을 보다가 문득 그런 느낌이 든 적 있으신가요? 눈빛이, 표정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이요. 이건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여섯 번째 가장 늦은 경고 신호예요. 자신이 달라졌다고 느끼는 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면의 변화가 이미 오래 진행되었다는 뜻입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노인들 중 칠십팔 퍼센트가 육 개월 내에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경험했다고 해요. 우리의 직감이 때로는 과학적 검사보다 더 정확할 수 있어요. 제 오랜 친구 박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생 책을 사랑하던 국어 선생님이셨는데 어느 날 요즘 책을 읽어도 재미가 없어라고 하셨어요. 몇 주 후 갑자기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가보니 심각한 심장 문제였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흥미와 의욕 저하는 종종 산소 공급 부족이 초기 증상이라는 거였어요. 자신의 변화는 여러 모습으로 나타나요. 좋아하던 음식이 맛없게 느껴지거나 취미에 흥미를 잃거나 짜증이 늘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등이요. 특히 성격이 크게 바뀌는 경우는 주의해야 해요. 평생 온화하던 분이 갑자기 화를 자주 내거나 활발하던 분이 조용해진다면 뇌 속의 혈류 변화나 호르몬 불균형일 수 있어요. 내가 나를 낯설게 느끼는 건 우울증의 신호이기도 해요. 노년기 우울증은 젊은 시절과 달리 의욕 저하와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세요. 간단한 자가 점검 방법은 오늘 아침 거울을 봤을 때 그 사람이 육 개월 전에 나와 어떻게 다른지 생각해 보세요. 눈빛, 표정, 자세, 그리고 솔직하게 나는 예전에 내가 맞나? 물어보세요. 망설여진다면 이미 변화가 시작됐다는 신호예요. 팔십오 세 김 할머니는 어느 날 나 뭔가 이상해. 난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라고 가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병원에서 검사했더니 초기 뇌경색이 발견됐고 덕분에 빨리 치료받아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답니다. 내면의 변화에 대처하려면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잘 지내자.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같은 말들이요. 하루에 한 가지씩 새로운 일을 시도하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일기로 쓰는 것도 좋아요. 지금까지 우리는 몸이 보내는 여섯 가지 중요한 신호들을 살펴봤어요. 걸음 속도가 느려지고 손의 힘이 줄어들고 체중이 감소하고 잠을 못 자고 외로움을 느끼고 마지막으로 자신이 변했다고 느끼는 것까지. 이 신호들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긴급한 도움 요청이에요. 이제 저와 함께 생명의 시계를 되돌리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몸이 보내는 여섯 가지 신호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칠십삼 세 박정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는 작년에 이런 내용을 알게 된 후 생활 습관을 바꾸셨어요. 걸음이 느리고 손에 힘이 없고 잠도 잘 못 주무시던 분이었죠. 하지만 이제 알려드릴 방법들을 육 개월 동안 꾸준히 하신 결과 걸음이 훨씬 빨라지고 손에 힘이 생기고 잠도 잘 주무신대요. 의사 선생님이 다섯 살은 젊어지셨네요 라고 놀라셨대요. 걸음 속도를 높이는 방법은 정말 쉬워요. 매일 아침 오 분만 발목을 돌려보세요. 오른쪽, 왼쪽 발목을 각각 열 번씩 빙글빙글 돌리기만 하면 돼요. 또 팔을 크게 흔들면서 하루 십 분만 걸어도 걸음이 빨라져요. 걸을 때 고개를 살짝 들고 멀리 보면 자세도 좋아지고 더 빨리 걷게 돼요. 손의 힘을 키우는 방법도 간단해요. 수건을 양손으로 잡고 비틀어 짜는 동작을 아침 저녁으로 열 번씩 하세요. 또 엄지손가락으로 다른 손가락들을 하나씩 눌러보세요. 이런 쉬운 동작만 해도 병뚜껑을 쉽게 열 수 있게 돼요. 밥 먹을 때 젓가락을 쓰는 것도 손 운동이 된답니다. 체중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단백질이 중요해요. 계란, 두부, 우유 같은 음식을 매 끼니에 조금이라도 드세요. 입맛이 없어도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좋아요. 간식으로 견과류를 한 줌 드시면 좋고 음식에 레몬즙을 뿌리면 맛이 살아나 식욕이 생겨요. 잠을 잘 자려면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핸드폰이나 티비를 보지 마세요. 대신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간 담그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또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잠도 더 잘 오고 깊게 잘 수 있어요. 외로움을 이기려면 하루에 한 번 전화 통화를 해보세요. 오 분만 이야기해도 건강에 좋아요. 또 가까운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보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한 달만 다니면 새 친구가 생겨요. 혼자 있을 땐 라디오를 틀어놓는 것도 좋아요. 내 모습이 달라진 것 같을 때는 매일 거울을 보며 오늘도 건강하게, 나는 소중해 같은 좋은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세요. 또 매일 한 가지씩 새로운 것을 해보세요. 새로운 요리, 다른 길로 산책, 처음 읽는 책 등 작은 변화가 큰 도움이 돼요. 이 모든 방법들은 어렵지 않고 돈도 들지 않아요. 하지만 효과는 정말 좋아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냥 나이 든 거야 라고 넘기지 말고 작은 변화라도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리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만의 건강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